여기가 앞으로 백진희 씨 일할 자리. 먼저 진료실 청소부터 해. 네. 아, 네가 내 자리구나. 반가워. 아, 제가 똑같은 걸로 사놓을게요. 똑같은 건 없을 거예요. 아, 안녕하세요. 그 제가 후원하는 캄보디아 어린이가 직접 만들어 보내준 거라 전 세계 하나뿐인 거거든요. 아, 어, 어떡해요 아, 죄송합니다. 잘 하려다 그런 건데요, 뭐 그럴 수도 있죠. <laughs> 어, 손 다쳐요. 손으로 만지 마세요. 비자로 갖고 올게요. 백진희 씨. 이런 분위기에서 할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죠? 할 말이 뭔데요? 설마 저자를 Welcome to 보건소. 네? <laughs> <laughs> 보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앞으로 어려운 일 있으면 뭐든지 저한테 상의하세요. 제가 도울 수 있는 건 힘껏 도와드릴게요. 진실랑 저 땅굴 사촌이잖아요? <laughs> 고맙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할게요. 예. <laughs> 지니씨, 무료 독감 예방 접종 대상자 명단 좀 추려줘요 네, 금방 해드릴게요 지니씨, 전염병 예방 클리닉 자료 출력해서 소장님 방으로 갖다 놔줘 네, 알겠습니다 아, 이것만 윤 선생님 갖다 드리고 바로 할게요 참, 점심 중국집에서 시켜 먹을 거니까 윤 선생님 뭐 드실 건지도 여쭤보고 난 짬뽕 난 볶음밥 아니, 아니, 짜장면 네 아, 제, 부탁하신 거 여기요 고마워요 아, 참, 점심 중국집에서 시킨대요. 뭐 드실래요? 전 잡채밥이랑 백을 한 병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백을요? 농담입니다. <laughs> 아, 잡채밥은 농담 아니고요 진시동 기념으로 요리도 하나 시킬까요? 맛있는 걸 하나 시키세요. 임간호사님, 백간호사님, 점심 왔어요. 선생님, 점심 드세요. 전 잡채밥이요. 잡채밥은 없는데. 아, 맞다. 잡채밥이었죠. 아, 제가 볶음밥이랑 헷갈려서 아, 얼른 다시 주문할게요. 아, 아니에요. 볶음밥 보니까 또 볶음밥이 막 땡기네. 그냥 이거 먹을게요. 체크 좀 잘하지. 이게 뭐야? 아, 죄송합니다. 아 저. 탕수육 소스는 다 부어서 드시죠. 뭐하는 거야? 왜내 짬뽕을 탕수에다 뭐? 어떻게? 죄송합니다. 자기 진짜 정신 없다. 임 변호사님, 제 볶음밥 드세요. 아니요 괜찮아요 선생님 드세요. 전 이것만 먹어도 괜찮을 음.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음, 육고기와 해산물의 만나. 이런 걸 퓨전이라고 하잖아요. 짬뽕 플러스 탕수육이면 짬수육이네요. <laughs> 오전 내내 일한다고 힘들었죠? 진 씨도 얼른 먹어요. <laughs> 신나네요 어, 안녕하세요 노래 좋은데요? 요즘 나온 아이돌 노래인가 봐요? 에? 이, 이 노래 모르세요? 90년대에 엄청 히찬한 노랜데 아 그래요? 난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아, 진짜 현진영을 몰라요? 현진영 고 진영 고! 아 현진영 고 진영 고! 아시겠죠? 전혀요 여자인가요 와, 90년대를 휩쓸만 했네요 노래랑 춤이랑 대단한데요? 전 선생님이 더 대단한데요? 그때 감옥에라도 가계셨어요? 아, 저 진짜 그때 감옥에 있었어요 공부 감옥 진희 <laughs> 씨, 나좀봐네 제가 자주 자주 못 사들여서 죄송하죠. 우리 이왕 회식하는 김에 오랜만에 노래방 어때요? 진 씨도 좋지? 네. 전 노래 잘 못하는데. 아니 못하면 어때요. 그냥 재밌게 놀면 되죠. 가요 가요. <laughs> 저기 윤 선생님. 네. 고맙습니다. 뭐가요? 그냥 다. 간호사분들이랑 저 친해지라고 이런 자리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실수할 때도 계속 웃으면서 덮어주시고 아, 제가 진짜 어떻게 보답을 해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모르긴요 방법이 많죠 월급의 10%를 떼주는 방법도 있고 네? 농담입니다 <laughs> 아니요 마음같은 순 진짜 떼드리고 싶어요 그럼 마음 가는 만큼 떼주세요 네? 또 농담입니다 <웃음> <웃음> 어떤 일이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천천히 차근차근 배우시면 됩니다. 네. 앞으로 정말 잘할게요. 뭐야? 저는 아, 노는가 아니, 하는 떡소리 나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분위기 이어가요. 다음은 윤선생님. 아니야, <laughs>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아니, 아니. 저 노래 못 해요. 에이, 저뭐 잘해서 했나요? 노래를 못 하면 장가를 못가요 아, 미운 자 자. 못 부르지만 그럼 한번 해 볼까요? <laughs> <laughs>

「しらぽ」<music> <music> 아뇨, 괜찮습니다. 저 그럼 들어가 볼게요. 오늘 수고 많았어요. 아, 저 윤선생님. 혹시 제가 뭐 잘못했어요? 네? 아까 노래방에서부터 표정이 안 좋으셔서. 아, 제가 또뭐 실수했죠? 그런 거죠? 아, 신경 안 써도 돼요. 아무것도 아니니까. 어떻게 신경을 안 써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웃는 얼굴만 하는 선생님이 갑자기 안 웃는데 아저 시험장에서 쫓아낼 때도 곰한테 얻어 터졌을 때도 웃던 선생님이시잖아요 근데 안 웃으시니까 아, 제가 속상해서 그래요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해서 선생님한테 도움 되고 싶었는데 결심하자마자 또 실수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고칠게요 아니에요 저 지금 웃잖아요. 야, 그러지 말고 얘기해 주세요. 제발요, 아, 진짜 고칠 수 있어요. 그냥 속 시원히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. 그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서... 아, 그래도요, 말씀해 주시면 진짜 명심할게요. 아, 그럴 게 아닌데... 아, 그게 그러니까... 아. 뭔데요? 말씀해 주세요. 간주점. 간주점프요? 그게 내가 간주할 때 춤추려고 준비를 좀 했는데 진씨가 점프해 버렸어. 그러니까 내가 별거 아니라고 얘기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진짜 아무것도 아니니까. 간주점프. 아, 전 됐어요. 아는 노래도 별로 없고. 어, 왜요? 윤선생님 y 린 기억 속에 그 o 좋아하시잖아요. 그거 하세요. m 아, 제가 아, 도와드릴 e 됐습니다. 괜찮아요. 아 us, Daniel? 할게요. 아저 진짜 괜찮아요. 저 노래 못해요. 어 발라드 s t 끝나가요. 얼른 나가세요. 아전 그러면 그럼 뭐 살짝 일만 수정님이 손은 수정과의 깻피 보라깔 삼만만 안 수정니 네 웃으면 수정이 필요 없는 내추럴범깔깔 네가 웃으면 이빨이 크리스탈처럼 빛나 크리스탈 그 모습 내 스타일 One t o 셋 모두 같이 모여.